2주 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아요. 퇴사를 한 다음에 다음 스텝이 정해지면서 요즘 새로운 공부도 시작하고 출국 준비도 하면서 정신이 없었던 것도 맞는데, 최근에 뭔가 탁 막힌 것처럼 좀 막막하고 방황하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영상을 올려야 될지 고민을 좀 하다가 그냥 제가 느끼고 있는 이 불안과 걱정을 좀 나눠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솔직히 꿈을 쫓아서 새로운 도전을 한다는 게 설레고 기대되는 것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멋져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 이면에서 저는 사실 많이 불안해요. 저는 여전히 걱정도 많고 고민도 많아요. 그게 예전과는 다른 새로운 종류의 고민이 생겨나고 있는 것일 뿐이지 고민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어요. 제가 원하는 한 스텝을 이뤄냈다고 해서 그 고민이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더라고요. 전공을 바꾸는 과정에서 새롭게 하는 공부도 마음만큼 잘 되지 않고 어려운 거 투성이고 이전에 했던 공부와 제가 쌓아왔던 경력과는 좀 결이 다르다 보니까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몇 번이고 의심하게 되고 스스로가 바보 같을 때도 정말 많았고 내가 잘하고 있을지를 뭐라도 붙잡고 계속 확인하고 싶더라고요. 그렇게 불안을 느끼는 게 당연하다는 걸 알면서도 제 마음처럼 잘 안 되는 게 답답하기도 했어요. 머리도 식힐 겸 지난주에 충북 영동에 다녀왔는데요. 틈틈이 이렇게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면서 불안을 잠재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날은 폭염주의보가 내린 날인데 날파리가 계속 얼굴로 달려들어서 좀 힘들긴 했는데요. 한번 땀을 쪽 빼고 오니까 기분이 훨씬 좋아지더라고요. 이날 아침에도 일어나자마자부터 머릿속이 온통 걱정으로 눌려 있었거든요. 그래도 한번 자연을 보고 오니까 훨씬 머릿속이 좀 깨끗해진 기분이었어요. 제가 이제까지 불안이나 걱정, 우울, 진로와 같이 다양한 주제로 영상을 올렸는데요. 제가 그 감정들을 이제는 완벽하게 잘 다루게 됐기 때문에 그 솔루션을 제시하고 싶었던 건 아니고, 다만 저도 그런 감정들을 더 잘 다루고 싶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고민의 흔적을 좀 담아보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저는 사실 요즘 상담을 받고 있어요. 먼저 유학을 간 친구가 유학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는 걸 추천하더라고요. 내게 지금 당장 큰 문제가 없다고 느끼더라도요. 사실 타지에서의 유학 생활은 큰 변화이기도 하고 쉽지만은 않을 거기 때문에 쉬지 않고 솟아오르는 불안이나 걱정을 다루고 또 내가 몰랐던 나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연습을 하는데 상담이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해서 저도 한번 받아보고 있습니다. 지역 청년들을 위해서 무료로 상담을 지원해주는 지역사회 프로그램이 있길래 그걸로 한번 받아보고 있어요. 거주하시는 지역에 청년 마음건강 지원 사업, 청년 심리상담 프로그램, 청년 심리지원 서비스 이런 걸 검색해보시면 지원 횟수가 정해져 있는 무료 상담들이 검색이 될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금전적인 부담도 없고요. 무엇보다도 가족이나 친구 이외에 나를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내 얘기를 털어놓는 게 뭐랄까 좀 해방감도 느껴지고 제3자의 입장에서 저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어서 저는 그게 너무 좋았어요. 심리 상담을 받는 것도 마치 캐리어에 짐을 싸는 것처럼 또 하나의 출국 준비 과정이라고 느꼈습니다. 제 마음을 준비시키는 거죠. 제가 개인적으로 매우 많이 도움을 받고 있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께도 살짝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 요즘처럼 생각도 걱정도 많고 이럴 때일수록 가장 힘이 되는 건 역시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에너지인 것 같더라고요. 회사 다니면서는 가족들이나 친구들과 시간을 같이 보내기가 점점 더 힘들어지는 걸 느꼈었거든요. 평일에는 야근하고 와서 지쳐서 쓰러지고 주말에는 또 쉬고 싶어서 약속도 잘 안 잡게 되고 집 정리하고 청소해야 돼서 자꾸 만남을 미루게 되고 그랬었는데 지금처럼 백수가 된 김에 다음 스텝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모처럼 가족들과 고요한 풍경 속에서 함께 시간도 보내고 대화도 많이 하고 친구들과도 예전에는 잘 털어놓지 않던 마음속 솔직한 불안과 걱정들을 서로 공유하면서 공감도 많이 하고 오히려 더 가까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소속이 없는 이 기간이 마냥 힘들었다기보다는 소중한 사람들과 더 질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감사한 마음이 들기도 했어요. 어떤 상황이든 나쁜 점이 있으면 좋은 점도 있기 마련이더라고요. 과거에 제가 바라보는 지금의 저는 제가 그토록 원하던 변화를 앞두고 있지만 속으로는 엄청난 불안을 겪고 있는데요.
반대로 생각해보면 내 주변에 나보다 누군가가 굉장히 앞서 나가고 있거나 더 멋진 길을 가고 있어서 내가 스스로 뒤처진다고 느끼고 있을 때에도 사실은 내가 부러워하는 그 사람 역시 불안하고 걱정하는 마음을 똑같이 느끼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가는 길이 누군가는 가장 원했던 길이라는 거. 그러니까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남들을 부러워하고 내 일이 잘 안 될까 봐 걱정하고 남의 최고의 순간과 나의 최악의 순간을 비교하는 습관을 멈추고 내 안의 불안을 묵묵하게 견디며 나아가는 연습을 오늘도 내일도 계속 해보려고 합니다. 다소 두서없는 영상이었는데 제가 하고 있는 이런 해답 없는 고민들도 한번 같이 나눠보고 싶었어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